사랑해요. 맛. 7월 31일에 그 제 동생 현민이라고 있거든요. 예전 시스타 백댄서였으면서 요런저런 백댄서도 많이 했고 지금은 일산에서 댄스 강사로 있는 현민이. 태연 이번 신곡 춤 너무 배우고 싶다고 내가 말했거든. 이거 대강 출지 알거든. 바로 이제 나온다. 나랑 좀 닮은 듯? 사람들이 자꾸 빠져나가는데 이거 무슨 일이니? 안 되겠다. 리액션 말고 요즘 대세로 가자. 야, 스타크래프트로 가. 킹타 가자, 킹타. 대세 따라야지. 인정? 스타가 아닙니다. 우선 싱글 플레이를 먼저 해볼까? 내가 봤을 때 얘를 그냥 여기 하면 되는 것 같은데.
각오해라 정신.
이겼다. 끝.
처음 겪는 자원
컴퓨터랑 한번 해볼게요. 근데 나 프로토스에서 그거 만드는 거 좋아해가지고. 근데 프로토스 그거 이거 뭐야, 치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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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공격하는 거 있잖아. 나 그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프로토스 좋아해. 아니 그 기지 중에 그거 있잖아. 기지 중에서 막 하는 거. Photo cannon, photo cannon. 그거 존나 좋아한다. 이제 슬슬 올 때가 됐다고. 어머 어머 왔어 왔어. 어머 쟤네도 프로토스야. 어머 뭐야. 어머 나 죽어. 어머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. 어머 나 죽어 나 죽어. 뒤졌다 진짜. 이번 판에는 개짜증나. 또 진 거 같아. 프로토스는 아직 좀 어려운 듯. 이거 그거 뭐죠? 본체 누르는 단축키 있잖아. 해처리가 이거 본진. Overlord는 뭐야? 뭐야? 아, 이거 외우는 것도 일이다. 어머, 이거 왜 지었지? 미친? 싫어. 건물 짓고 싶어. 내 마음이야. 오! 뭐가 이렇게 많아? 미쳤나봐. 미친 저그 새끼. 테란 씨. 마세요. 도망쳐, 도망쳐. 아, 무조건 건물을 뽑는 게 안 좋구나. 와, 이 미친 새끼들이 나를 아주. 아 머리야. 아니, 왜 컴퓨터는 이렇게 잘 찾는 거야, 나를. 아, 미친 새끼들이, 씨발, 진짜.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, 개새끼들.
아, 짜증나. 컴퓨터 한 판 이기고 싶은데 진짜. 아, 씨발 저거 한 판 해라. 진짜 조져버린다 진짜. 우선 초반에는 일꾼 먼저 계속 뽑는 게 좋은가요? 근데 저그는 가스도 해야 되잖아요. 훈수지? 지금 이제 좀 돈 많이 잘 모이는 듯? 이번 판 뭔가 느낌 좋아. 미네랄 많이 남을 땐 어떻게 해야 되죠? 그럼 아낌없이 hatchery를 지어주라고요? 요렇게. 이거 업그레이드 할까요? 저그 대 저그네. 이건 이길 것 같은데? 그쵸? 이거는 왠지 이길 것 같아요. 아, 씨발 컴퓨터년 드디어 조진다 진짜 내가. 자살부대 저기 있군. 딱 얘네 한 부대만 뽑고 조지러 가볼게요. 코끼리 한 부대 완성. 오늘 1승 하지 않을까? 나 지금 봐봐. 히드라 두 부대, 럴커 한 부대, 뮤탈 두 부대, 코끼리 한 부대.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? 어우, 징그러. 어머, 얘네도 근데 장난 없긴 하다. 길 막지 마! 어머, 다 죽었는데? 어머, 다 죽었어. 나 뭐 한 거야? 다시 뽑으면 되지 뭐. 근데 내가 방금 왜 진 거지? 내가 내 길을 막았다고? 그러니까 내가 내 발목을 잡은 거네. 좀. <laughs> 그래서 전멸한 거야? 이제 공격해볼까? 가디언을 먼저 보내고. 얘네가 devourer인가 보다. 어머, 우리 애들 죽네, 죽어. 이제 방어는 끝났어, 이 개새끼들아! 오늘 스타 처음인데 드디어 컴퓨터년을 조져버렸다. 앙키모디. 아까 나 승리 어떻게 한 거지 도대체?